안녕하세요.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도 하고 힐링도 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시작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여러분들은 꼭 저를 따라서 쭉 같이 해주세요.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10번 괄약근 조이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동작, 특히 출산 후 여성에게 더 좋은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 괄약근 조이고 가슴은 up, 어깨는 내린 상태에서 10번 시작할게요. 조이고 풀고 조이고 풀고 조이고 풀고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엔 조이고 10번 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다시 기본 자세 괄약근 조이고 가슴은 up, 어깨는 내린 상태에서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들이 어느 날 엄마 BTS 음악으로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제가 BTS의 버터에 맞춰서 벨리 베이직 컴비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처음에 음악이 나오면 턱 4번, 괄약근 조이고 풀고 조이고 풀고 다 하셨죠? 4번 합니다. 탁 치는 걸 턱이라고 해요. 자, 4번 시작. 1, 2, 3, 4. 조인 상태에서 다리를 어깨 넓이로 열어서 살짝, 살짝만, 살짝만 앞쪽으로 골반을 밀어주세요. 밀어서 양쪽을 찍어. 1, 2, 3 하고 3에서 앞으로 동그라미를 크게 그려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 돌아왔으면 이번에는 반대를 찍어요. 하나, 둘, 셋 해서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앞으로 동그라미를 크게 만들어서 어디서 멈춰? 왼쪽 뒤에서 멈춰주세요. 왼쪽 뒤에서 왜 멈춰요? 뒤로 찍으면서 시작! 1, 2, 3, 4 앞으로 동그라미를 크게 그려서 이 자리로 돌아가세요. 여기서 한 번 더. 1, 딴, 따른다. 여기서 멈춰서 앞으로 크게 동그라미를 그려서 정면에서 그리고 앞으로 네 번을 하면서 골반을 up 위로 올려주는 동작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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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하고 가실 수도 있어요. 되시는 분들은 1, 2, 3, 4 하고 가시고 안 되시는 분들은 1, 2, 3, 4. 자, 왔어요. 그래서 1, 2, 3, 4 기다렸다가 뒤로 또 한 번 더 가요. 1, 2, 3, 4, 턱, 턱. 조인 상태에서 BTS에 있는 동작이 마음에 들어서 가져온 건데요. 약간 제 스타일로 만들었습니다. 자, 왼발 1, 2, 3, 4, 5, 6, 7, 8. 코너 보시면 턱, 턱, 턱으로 끝났어요. 그러면 왼발을 먼저 놓고 오른발로 돌려서 왼발 옆으로 갖다 놓으세요. 그리고 왼발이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오른발로 한번 차고 왼발 돌려서 천천히 턴을 하셔서 코너를 보시면 됩니다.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발은 하나, 둘, 셋, 넷이에요. 그러면 가슴 웨이브를 하면서 발 스텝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마지막에 한번 웨이브. 자, 한번 천천히 1, 2, 3, 4, 5, 6, 7, 8. 자, 이번엔 손동작까지 1, 2, 3, 4, 5, 6, 7, 2, 3, 4, 5, 6, 7, 8 하고 네 번을 찍어서 정면으로 와요. 자, 아무 동작 없이 그냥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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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정면으로 왔으면 턱, 턱, 턱. 1, 2, 3, 1, 2, 3, 4. 똑같이 1, 2, 3, 4 하고 반복이에요. 반복. 빰, 빰, 빠밤, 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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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 빰, 빰, 빠밤, 빠, 빰, 빰, 빠밤, 빠밤, 빠. 딴, 딴, 따란따, 딴, 딴, 따란, 따란따, 딴, 딴, 따란따, 딴, 딴, 따란, 따란따. 정면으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두 번 반복이에요. 똑같이. 그리고 그 다음 옆으로 가는데 예전 영상에 추추심이 설명이 올라가 있죠. 오늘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체중이 가면서 골반을 살짝 올려주는, 빨리빨리 발을 들고 걸어보세요. 들고 어깨 내린 상태에서 발을 들고 추추추추 천천히 걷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서 옆으로 4번 갑니다. 1, 2, 3, 4. 자, 5, 6, 7, 8. 제자리로 돌아가요. 1, 2, 3, 4, 5, 6, 7, 8. 왼쪽도 갔다 올까요? 1, 2, 3, 4, 5, 6, 7, 8. 제자리로 1, 2, 3, 4, 5, 6, 7, 8. 그리고 똑같은 동작으로 네 번 가요. Walking으로 가셔도 상관없어요. 자, 시작. 1, 2, 3, 4. 자, 발을 앞으로 빼서 엉덩이 위로 한번 치고 발바닥 놓고 사이드로 한번 치세요. 예전에 영상에 또 올려져 있는데 항상 이렇게 음악마다 조금씩 반복할 수 있게 올려드리니까 너무 염려 마시고 되는 데까지 연습을 하세요. 항상 괄약근 조이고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시작. Up and down, up and down 이렇게 두 번 할 거예요. 두 번 하고 어깨 쉼. 1, 2, 3, 4 왔으면 반대로 왼쪽. Up and down side, up and down side. 한 번 더 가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리고 반복이 또 나와. 왼발 오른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턱, 턱, 조이고. 1, 2, 3, 4. 턱, 턱, 조이고. 똑같이 오른쪽으로 한 번 가요. 1, 2, 3, 4. 따가다가다. 왼쪽. 1, 2, 3, 4. 따가다가다. 왼쪽으로 1, 2, 3, 4. 따가다가다. 오른쪽 제자리로 1, 2, 3, 4. 따가다가다. And get it, get it, and pause. 뒤로 뒤로 와서 one 한번 주먹 한번 던져볼까요? <laughs> 스트레스 해소. 빵 한번 맞춰볼까요? 화이팅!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like trouble, breaking into your heart like that. Cool shade stunner, yeah, owe it all to my mother. Hot like summer, yeah, I'm making you sweat like that. Break it down. Ooh, when I look in the mirror, I'm not too hard to do. I got the superstar glow, so ooh. To the boogie line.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butter. Pull you in like no other. Don't need no usher to remind me you got it bad. Ain't no other that could sweep you up like a rubber. Straight up, I gotcha. Making you fall like that. Break it down. Ooh, when I look in the mirror, I'm at your heart into two. I got the superstar glow, so To the boogie line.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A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Get it, let it roll. Get it, let it roll.
Ice on my wrist, I'm the nice guy. Got the right body and the right mind. Rolling up the party, got the right vibes. Move like haters.
Fresh boy, pull up and we lay low. All the plans get moving when the bass low. Got army right behind us when we say so. Let's go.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I like the moon rock with me, baby. Know that I got that heat. Let me show you, 'cause talk is cheap. Side step right left to my beat. Get it, let it roll.
Smooth like cool shade, and you know we don't stop. High like ain't no, you be like, oh my god. We gon' make it rock it easy. We gon' make it bounce it easy. Hotter, sweeter, cooler, butter.
Get it, let it roll.
이렇게 음악에 맞춰봤습니다. 만들어서 넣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혹시 어려운 동작이 있었다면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왜냐면 계속 업로드 시켜드리니까요. 음악도 듣고 운동도 하고 힐링도 하고 벨리 베이직도 배우는 그런 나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음악과 좋은 컴비로 만나요. 안녕!